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 어머닌가.
하나님 아버지, 또 한 주간도 보내고 이렇게 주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에 얽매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하나님에서 떠난 모든 악한 것들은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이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온전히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악한 영들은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원하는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악한 병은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밤 내 꿈에 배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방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 주님 받으시기 합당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인간의 자랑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십자가 밑으로 가려주시고 오직 하나님 이름만 높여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기는 장차 가라 하늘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그래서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실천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과 믿음의 반석에 굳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거룩한 아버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란마귀 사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마귀 다 물러가게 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만 드러나는 거룩한 아버지 제단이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 아버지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찬양과 아버지 평안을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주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 주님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삶의 의미를 모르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아버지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하나님 하물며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 예수 이름을 물리쳐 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회자들을 주님 반석위에 세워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의 말씀을 찬양만 기도만 증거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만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오직 하나님 그 속에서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영향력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보이니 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십자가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하시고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오직 하나님 말씀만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만 나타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영광 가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아버지 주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늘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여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아버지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 위해 억압받고 남의 힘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니 그날까지 서리라.
하나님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하고 은혜로운 아버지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악한 마귀 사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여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돈의 우상이 되어서 우리의 백성들이 병들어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대한민국이 주님 공산주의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순교자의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좋은 믿음의 지도자들을 하나님 많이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일꾼들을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실하고 정직한 성실한 하나님 그런 아버지 지도자들을 아버지 대한민국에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중심으로 살아가는 아버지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여 주님 대한민국을 운행하시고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타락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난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주여 모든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하시고 거짓의 영이 떠나게 하시고 아버지 우상 숭배하는 더러운 귀신들이 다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 거룩하게 하나님 온전하게 하나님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잘못들을 회개합니다. 주여 아버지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하나님을 보이지 못하고 아버지 돈을 쫓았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우상들이 다 떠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보다 더 높아진 것이 있다면 다 아버지 제거하여 주시고 하나님 악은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역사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대한민국이 운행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쪽으로 이쪽으로 공부한 영혼들에게 아버지 치료의 강설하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더러운 병마가 물러가게 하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괴롭히는 모든 사단의 권세들을 다스려 예수 그리스도를 깨뜨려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아버지 우리 백성들에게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성령께서 성령이 불로 태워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사탄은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아버지 오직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에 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직도 주님을 모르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깨뜨려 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영혼들에게 하시고 아버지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도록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들을 소생시켜 주시고 아버지 메마른 뼈들을 아버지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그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기 바라 간절히 기도하고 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야지 그 모든 것이 온전하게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서 할 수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아버지께서 이 대한민국 백성들을 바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아버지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주님 바라보는 믿음을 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 명하노니 하나님 아버지 주님 볼 수 없는 영혼들에게 아버지 영의 눈이 띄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을 간절히 찾는 영혼들에게 아버지 만나주시고 말씀하주시고 아버지 간절히 주님을 찾고 기도하는 영혼들에게 주님 성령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권세들이 예수 이름으로 떠나게 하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마귀 사탄을 예수 이름으로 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믿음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기도 충만, 기쁨 충만, 사랑 충만, 지혜 충만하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듯 지혜가 자라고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사랑받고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의 사랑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높아진 것들이라면 아버지 다 제거시켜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세상에 아버지 제일이고 하나님만이 아버지 위대하시고 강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은혜이시고 신실하십니다. 아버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주여 하나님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샴마, 여호와 샬롬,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와 역사 가운데 그 모든 것이 아버지 인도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 주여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갈 길을 밝게 인도하시고 은혜를 완전히 영과 인권을 걸어주시고 영원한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마지막 때에 주님 나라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영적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반석에 굳게 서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틈타지 못하도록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뜻을 아버 따라 순종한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하시고 친밀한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살아계서
나의 선생이요 나의
주여
거룩하시라. 주의 감사로 나를 이 땅에 받드신 목숨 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슈라라 슈라라 없나이다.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서르게 사르게 소리게 사르게 소리게 사르게 사르게 아우리라레 소리게 사게라레 사르게 사리레 소리게 사리게 아우리 아우리라레 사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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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게 사르게 소리게 소리게 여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라라라 야라라라라라라라라 하라리라라라라라라 아우리라라라라라라라 하라라라라라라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누나누나누 주여 레레레 서게스 아버지 하나님 레레 서게스 하나님 레레 서게스 아르게스 원래레 서저레레 서게스 아르게스 아르게스 원래레 서게스 아르게스 아르게스 아버지여 주여 레레 서레레 서레레 서레 아버지 레레 레레 서게스 아르게스 아버지 레레 하나님 나나나나나 주여 레레 서게스 아버지 레레 서레레 서레 서레 아버지 하나님 오래오래 주여 레레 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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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레레 서레 오래오래 서레 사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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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레 서레 젤라라라라 서라라라라라라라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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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주님의 그 넓고 깊고 머리에 가시관도 끼셨네.
아버지는 아버지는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아버지 하나님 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아버지
기원하네. 내
아버지.
예수를 알기 원하네.
하나님.